자, 여러분, 오늘의 컨텐츠, 예, 동전 게임이라고 부르는 이제 술자리 게임 같은 거고요. 질문. 자, 그래서 그 동전
아무튼 예.
네.
게임이라고 부르는 술자리 게임이에요. 그래서 질문자가 어떤 질문을
와. 네.
와.
합니다. 예를 들어 투보형 같은 경우는 질문 어떤 거 하실래요?
네.
투보님이 저를 진지하게 저랑 사귀고 싶으신 분이 계신가요?
예.
라고 질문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동전을 내요. 그래서 동전 앞면이면 yes, 뒷면이면 no인데 이제 동전을 살짝 내려놓고 본인 솔직한 마음으로 그걸 가리는 거야. 가려서 내가지고 그 사람이 질문을 했는데 답변만 있고 누가 냈는지 몰라. 그래서 근데 어차피 그 질문이면 no가 여덟 개 이렇게 나오긴 할 텐데 아무튼 그런 식으로 <laughs> 질문을, 예, 이 동전은 누구 것이다 이런 식으로 추리를 하는 그런 게임인데 솔직히 동전으로 만들어줄 수는 있어요. 이 맵에서 할만하면은 예, 만들 수는 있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이 코딩을 저 혼자 했어요. 여러분들이 도와주질 않아가지고 새벽 다섯 시경에 제가 양아지님 깨 있으시길래 양아지님한테 양아지님 저 지금 맵 만들고 있는데 혹시 인체 실험 좀 도와주실래요 했는데 아하 이 두 글자와 함께 사라지셨어요.
음. 와, 멋져. 예.
그리고 아침 여덟 시경에 이제 악녀님한테도 한번 부탁을 해봤어요. 계시길래. 그랬더니 꼬피님 방송 도와주고 오신다고 했는데 돌아온 시간이 저녁 여섯 시. 그래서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그래서 그런 의미로 동전을 만들어 줄 수는 있었는데 저도 존나 귀찮기도 하고 저 지금 잠을 서른 시간째 못 자가지고 동전 대신 여러분의 몸으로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앉는 키가 그 자기 바라보고 있는 그 에임 대상을 죽여버리는 그 <laughs> 트리거로 박아놨는데 그래서 상대 보고
아.
아, 저기 대판 대판 난다.
앉으면 뒤져요.
좆됐다.
예.
지금 나나양님이 자꾸 다 죽이고 계시거든요.
맞아.
와, 나나양 딱 한 번, 딱 한 번만.
킬. 개 잘해.
예, 그래서 본 게임에서는 동전 대신 동전하고 거의 비슷한 가치인 여러분들 목숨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동전?
오.
질문자가 질문을 해.
동전이요?
그러면 <laughs> 이제 여러분들이 그 상대를 보고 yes냐 no냐 결정해가지고 앉기 버튼 누르면 돼요.
진행형님.
그래서 이제 앉기 버튼을 해서 적을 죽여버리면은, 그래서 제가 먼저 질문해볼 테니까 그 yes or no를 이제 여러분들이 적당히 한 분들을 죽이면서 맞춰보면 되겠습니다.
진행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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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 와, 진행형님.
그래서 이제 정말 간단한 질문, 예를 들면 일
오늘
네.
더하기 일은 이인가요?
류미님.
라고 물어서 이건 누가 봐도 yes인 질문이죠. 이런 대답 말고 좀 더 이제 심층 심리적인 그런 혹시 저 마음에 안 드나요? <laughs> 이런 거를 통해서 이제 전원 생존을 목표로 하는 그런 거를 목표로 하셔야 됩니다.
아.
아,
그래서 이제 제가 테스트 문제 하나를 내드릴 테니까 이걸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하. 네.
네.
여러분들은 화장실을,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에는
네.
네.
요즘 악녀님이나 투보님이 저한테 전화를 하시는 경우가 없는데 제가 껄끄럽나요? 하고 물어봤을 때 이제 둘 다 no가 나오길 바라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데,
네! 네! Yes!
네, 네, 존나 네, 존나 네, 존나 네, 존나 앉아, 존나 앉아, 존나 앉아.
Yes! Yes! 아! 존나 앉아! 존나 앉아!
Yes.
씨발 앉아! 그러니까 yes면 앉으라고요?
왜 그러냐? 진영이한테 얘한테 왜 그러냐?
<laughs> 어디 가세요? 류미님! 류미님! <laughs> 어디 가세요? 류미님! 어디 가세요?
류미니, 류미니.
류미님! 류미님!
그렇게 해서 이제 순번대로
롤 존나 어렵네. 이거 풀게임 맞죠?
그러니까 롤이 어렵네.
돌아가면서 질문을 해서 부정적인 질문을 해야 합니다. 부정적인 질문, 아까처럼 뭐 투보님이 저랑 사귀실 분 있나요?
네. 네.
그랬을 때 그런 부정적인 질문, 부정적인 답변을 돌아올 만한 그런 질문을 던져서 가장 많은 yes를 받은 사람, 그러니까 사람을 가장 많이 살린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있지 않을까요? 네. 악녀님 돌아오세요, 악녀님!
예, 그래서 인체 실험 같은 느낌으로다가 먼저 투보님이 가장 먼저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저한테 진심으로 이성적인 감정을 가지고 있으신 분?
예, 요즘 악녀님이 굉장히 저희하고 불만하고 좀 마찰이 많은데 한번 악녀님의 심층심리적인 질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저 그러면 저는 좀 간단한 걸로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그 저희가 죄와 뿡을 한 적이 있었는데
네. 네.
예.
그거는 악녀가 진짜 방구를 꼈다고 생각을 한다.
Yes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살아계시면 되고요.
아!
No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앉아서 상대를 죽이시면 됩니다. <laughs> 예, 다음 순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악녀님. 그럴 수 있죠.
양아지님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저요?
예를 들면은 양아지님이 저랑 한 반년 전까지는 되게 친하게 막 맨날 새벽마다 불러서 놀고 그러셨는데 왜 최근에는 안 부르셨나요?
난, 네.
저를 많이 싫어해 주셨나요?
저 새끼 왜 개인적인 감정을 하나씩 가지고 있는 거야?
이런 거를 예, 툭툭 던지시면 되는데,
야, 너 <laughs>
사회자님!
그럼 질문.
네.
나는 양아지랑 친구가 되고 싶다.
저는 그런 거 같은 이제 사생활적인 본인의 욕심이 가득한 질문은 불가능합니다.
뭐야?
너무 욕심이 많아요. 다른 질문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왜, 아, 내가 죽인 걸로.
자, 여러분들 지금 그 좀 진지하게 받아들여야 될 사실이 하나 있는데, 여러분들의 멘트가 너무 꽉 차다 보니까 봄여우님의 멘트가 지금까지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습니다.
아, 지금 흑병 중이라. 예.
그래서 이 상황에 대해서 그 봄여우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는 단어를 한번 붙이고 싶은데, 예, 봄여우님은 봄여우님이 잠깐 양아지님보다
아, 죄송한데 양아지님 질문 아니 질문 시간 아니에요? 양아지님 질문
맞아요.
아니, 지 여친 챙기는 것만 더러워
시간이잖아요.
맞아요.
죽겠냐고.
자기 여친 챙기야.
아, 양아지님은 딴 사람이 질문하고 있어도 분량 채우잖아! 야, 저거 내가 편집해야 된단 말이야! 내가 편집해야 되는데 저거 분량 어떻게 됐냐고! 어떻게 됐냐고 분량을 저걸! 봄여우님이 지금까지 한마디도 없이 계셨으니까 뭔가 좀 괜찮은 질문을 가져왔다는 이제 합리적 의심이 가능하잖아요. 그래서 봄여우님의 질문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질문 가져온 게 없는데.
오케이.
물어볼 거 있긴 해요.
네, 물어보세요.
어, 이때요, 이때요, 이때요.
내가 귀엽다고 생각하는 사람. 말해, 그만!
안돼! 또 시동 걸린다! 안돼, 하지마! 또 시동 걸려! 또 안 멈춰! 이거 웃음소리!
뭔데? 뭔데? 뭐야?
투보님 질문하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아무튼 질문하면 되나요, 그러면은?
네.
예.
네. 진짜 아까 사람들 눈치 보여가지고 제대로 답변을 못하신 분들이 계시겠는데 한 번 더 말씀하겠습니다. 저한테 이성적인 감정을 가지고 계시는 분 <laughs> 지금
그러면은 뉴페이스 똘복님 한번 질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까부터 질문 어떤 게 해야 될지 저희랑 면식이 없기 때문에 되게 걱정을 많이 하시는데 어떤 질문 나올지 되게 궁금하네요.
와, 김똘복 죽어버려.
자, 그러면 여기 저는
네.
네.
여기에 계신 월 수입 오백 이상 분들한테만 질문을 하겠습니다.
저기 월 오백 이상인데 제가 쓸 수 있는 게 이만 원 미만인 사람은 가능한가요?
아니야! 수입만 있으면 됩니다. 수입만 있으면 돼요. 아.
메이플 메소도 포함인가요?
자, 그런 분들한테만 질문을 하겠습니다. 혹시 자기가 돈은 많은데 사랑을 못 받는다 또는 연인이 없다 이런 분들 스물여섯 살의 남성 분양하실 분 계십니까? 아우 씨발. 어 뭐야?
<laughs> 야, 뭐가 야, 나는 왜 죽여?
이,
자, 그래 이 방송을 통해서 제가 해명 아닌 해명을 하겠습니다.
잠깐만, 저거 보니까 나도 해명하기 하나 있긴 한데. 자, 여러분 모여보세요. 저 되게 중요한 해명이거든요. 예, 다 모이세요. 되게 중요한 이야기인데 해명하니까 요즘 그 봄여가 되게 뭐 나한테 못하는 쓰레기다 뭐 이런 이야기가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게 뭐 사실이냐
와.
꺼라.
아니냐, 봄여가 쓰레기야 맞냐 이런 이야기가 되게 많은데, 그래서 이제 그 이야기를 듣는 가장 큰 요인은 아무래도 봄여 유튜브를 전적으로 제가 관리하기 때문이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쩌라고. 예, 예.
그러니까 일량이 많아지는데 어 정말 정말 간략히 말하면 저번에 한번 세금 문제라고 말을 했는데 더 간략히
예.
야.
말하면은 봄여우 유튜브 계정이 법적으로 제 거예요.
진짜 티엠아이 조지네.
끝나는 거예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어떻게 끝난 거예요?
와, 이거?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됐네.